십일월 둘째 주 YBS 뉴스에선 제오십일 대 총학생회 솔루션의 이천십사 년 행보를 교육, 주거 및 사회 참여, 복지, 국제캠퍼스 부문에서 점검해봤습니다. 연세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YBS NEWS 정태웅.
성민지입니다. 십일월 둘째 주 YBS 뉴스입니다. 이번 YBS 뉴스에선 제오십일 대 총학생회 솔루션의 공약들을 점검해보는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먼저 솔루션의 교육재정과 학사제도에 대해 성민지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한 해 동안 우리 대학교 제오십일 대 총학생회 솔루션이 교육과 학사제도 면에서의 공약을 이행하려는 노력은 돋보였지만 결과적으로는 여러 면에서 아쉬움을 남겼습니다. 먼저 솔루션은 명목 등록금 인하와 함께 이백사십억 리턴 장학금, 전공교재비 지원 등을 통한 실질 등록금 인하를 공약으로 내세웠습니다. 하지만 명목 등록금은 등록금 심의위원회가 결렬되고 학교의 일방적인 책정이 이뤄짐에 따라 작년과 같은 팔백오십이만 원으로 동결됐습니다. 등록금 회계에서 지출된 이백사십억의 사학연금을 장학금 형태로 모두 돌려받게 하겠다고 약속했지만 학교의 기존 장학금 조성 계획에 따른 이백구억만 장학금으로 지급될 예정이며 나머지 삼십일억에 대한 논의는 차기 총학생회로 넘어갔습니다. 생활협동조합에서 전공교재를 이십 퍼센트 할인해 판매하겠다는 공약은 원안과 다르게 오 퍼센트의 할인율로 판매돼 완전한 이행을 보이진 못했습니다. 전공교재 도서관은 약속대로 연세삼성 학술정보관 일 층 유라운지에 개관되었고 학교 일 년 예산인 육억 원을 학생 참여 예산으로 배정하겠다는 영 점 일 퍼센트 학생 참여 예산 제도는 다음 등심위에서 확정 짓기로 학교와 합의했습니다. 맞춤형 장학금 가이드 원클릭 원뷰 서비스는 우리 대학교 장학금 홈페이지에 제공돼 공약 실천율을 높이기도 했습니다. 학사제도 면에선 예비수강 신청 제도가 일부 과를 대상으로 시행됐고 이공계 실험실습 기초과목은 정규학기뿐만 아니라 계절학기에도 신촌 캠퍼스에서 들을 수 있게 됐습니다. 학생 설계 전공 개설과 연계 전공 개선도 이뤄졌지만 학생들의 무관심 속에 실효성 없는 공약에 그쳤습니다. 가장 큰 주목을 받았던 재수강 삼 회 제한 폐지와 관련해선 교육권 찾기 실천단 트라이어겐을 꾸리고 사이 공동행동, 육이십 총장 면담, 구일팔 지지성명 등의 활동을 통해 학교에 적극적으로 개선을 요구했지만 학교가 논의를 십일월로 미뤄 결국 임기 내에 공약 달성엔 실패했습니다.
재수강 삼 회 제한 폐지와 함께 학점 세이브 제도도 학교에서 결정을 보류한 상태로 총학생회 임기 동안 실현되지 못했습니다. 한편 트라이역에는 대학 순위 평가 거부, 수강 신청 합리화, 절대평가 확대, 신임교원 확충, 영어 강의 내실화 등의 요구안을 내놓았습니다. 다이 공동행동을 통해 절대평가를 일부 과목에서 시범적으로 운영하기로 했고, 교원이 부족한 학과의 교원 충원 계획에도 긍정적인 답변을 얻었으며, 내실 있는 영어 강의를 위한 계획 수립에도 합의했습니다. YBS NEWS 성민지입니다. 올 들어 기숙사 문제부터 세월호 참사까지 대내외적인 사건 사고가 유난히 많았는데요. 이러한 사회 문제에 대해서 솔루션은 어떻게 대응하였는지 정리해보았습니다. 변문우 기자입니다.
여러 사건 사고가 터졌던 한 해, 학내 주거 문제의 해결은 물론 사회 지성인으로서의 책임까지 다하기 위해 제오십일 대 총학생회 솔루션은 사백십구 시간 동안 쉬지 않고 달렸습니다. 총학생회가 학내 주거 문제와 관련해 내건 무학학사 개선과 생활협동 부동산 집보샘 신설 공약은 기숙사 식당 시간이 연장되고 주거상담 프로그램이 마련되는 등 제대로 이행됐습니다. 신촌 캠퍼스의 기숙사 신축 계획에 학생들이 공간위원회를 통해 참여하도록 만들겠다는 공약은 백양로 재창조 프로젝트와 신경영관 건축 사업으로 신축 계획이 무기한 연기되면서 결국 공간위원회를 구성하는 단계에 그치고 말았습니다. 학내 주거 문제에서 나아가 사회 전체의 청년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총학생회는 육사 지방선거에 대학생 보증금 대출 제도 등 여러 정책을 제안하기로 공약했습니다. 이렇게 제안한 정책이 의사표현에 그치지 않고 의제로 채택될 수 있도록 정책 아이디어 마켓을 공약대로 시행했고 제안한 정책의 법제화를 현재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더불어 대학생 유권자 운동 실천단인 민달팽이를 활성화하고 청년 주거 실태를 조사하는 청년 주거 인권 캠프도 시행했습니다. 공약엔 없었지만 총학생회는 지난 사월 십육일 발생한 세월호 침몰 사고에 발맞춰 정부의 책임을 탄원하는 기자회견을 가졌고 팔월 이십구일 세월호 특별법 촉구 도보행진을 주최해 사회와 소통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신촌 주민들의 기숙사 신축 반대 시위와 우정원의 기숙사비 책정에 대해 논란이 계속되자 지난 시월 십칠일 총학생회장 이한솔 씨는 학생들의 주거권 보장을 촉구하는 일 인 시위를 진행하기도 했습니다. 이처럼 총학생회에선 사회 문제에 대해 적극적으로 입장을 표명했지만 일각에선 총학생회가 학생 모두의 입장을 대변하지 못했다는 비판도 나왔습니다. 세월호 침몰 사고의 희생자를 추모하는 사회 분위기 속에서 대동제를 개최한 점도 논란을 일으켰습니다. 공약을 온전히 지키지 못했고 몇몇 행보에 대해 비판도 받았지만 학생들의 의견을 수렴하고 사회에서 지성인의 면모를 유감없이 보여주려 노력한 제오십일 대 총학생회 솔루션의 일 년간 행보는 긍정적으로 평가됩니다. YBS NEWS 변문우입니다.
솔루션은 복지와 학생 자치와 관련된 공약들도 많이 내세웠는데요. 이번 총학생회는 학생들의 복지 증진과 자치활동 지원에 어떤 기여를 했는지 나수연 기자가 알아봤습니다.
제오십일 대 총학생회 솔루션이 만든 솔루션 앱입니다. 기존 연세앱에서 볼 수 있었던 시간표와 와이섹, 셔틀버스 정보 등을 그대로 가져왔지만 솔루션 페이스북 문의 답변 탭을 만들어 학생들과 소통할 수 있는 창구를 만들었습니다. 이처럼 솔루션은 출마 당시 복지 공약들을 많이 내세워 주목을 받은 만큼 올 한 해 동안 학생들의 복지를 증진시키기 위해 다양한 시도를 했습니다. 솔루션은 S멤버십을 만들어 신촌 및 국제캠퍼스 일대 상점과 제휴를 맺어 연세인들이 할인 혜택을 누릴 수 있었습니다. 학생들의 취업 지원도 강화했습니다. 장학 취업팀과의 협력을 통해 해외 인턴십 지원 프로그램을 신설하고 보다 만족도 높은 취업 상담을 제공했습니다. 이외에도 공학원 일 층에 있는 종합서비스센터에서 민원을 접수할 수 있도록 조치해 학내 불편사항을 해결할 수 있는 시스템을 구축했습니다. 하지만 자치활동 지원은 미비했습니다. 학교가 본래 구월 정식 출범을 목표로 하던 S캠퍼스 사업을 내년 삼월로 연기하면서 S캠퍼스 사업에 맞춰서 진행하려 했던 연세콩 앱과 연세 뉴스캐스트가 예산 문제로 인해 시행되지 못했습니다. 또한 농산물 직거래를 통해 학생 식당의 먹거리 가격을 인하하겠다고 약속했지만 제안에 그쳤습니다. 다양한 복지 공약을 내세워 기대를 불러일으켰던 만큼 지켜지지 않은 공약에 대해선 아쉬움이 남는 한 해였습니다. YBS NEWS 나시연입니다.
우리 대학교의 영원한 과제로 남을 국제캠퍼스, 이에 대해 솔루션은 어떤 방안을 내세웠는지 살펴봤습니다. 박지영 기자입니다.
국제캠퍼스의 제이 기숙사가 완공되면서 이번 연도부터 음악대학과 체육대학을 제외한 일 학년 전체가 일 년 동안 국제캠퍼스에서 거주하게 됐습니다. 제오십일 대 총학생회 솔루션은 작년부터 가장 많은 논란이 됐던 셔틀버스에 대해선 셔틀버스 증대와 혼잡 시간대 운행 확충을 공약으로 내세웠습니다. 사월 이일 교육권 공동행동, 유월 이십일 총장님 면담, 구월 십팔일 교무처장님 면담에서 지속적으로 요구한 결과 일 학기엔 세대 증차를 확보했고 이 학기 땐 증차분을 유지하며 셔틀버스 예산이 축소되는 것을 막았습니다. 학생 생활과 관련해선 학생 식당 개선, 각종 필요시설 추가 신설, 신축 기숙사 환경 개선을 기존 공약으로 내세웠습니다. 학생 식당의 저녁 시간을 연장하고 학식 평가지와 모니터링 요원을 도입해 학생 식단을 개선하려 노력했습니다. 또 제이 기숙사 셔틀버스 정류장을 추가로 설치하고 국제캠퍼스 고시 전용 도서관을 개설했으며 학생들이 게스트룸을 대여하는 것이 가능하도록 했습니다.
적극적으로 실질적인 국제 캠퍼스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국제 캠퍼스 티에프티를 결성해 알씨 제도에 대한 학생들의 생각을 알아보기 위한 알씨 레알 survey를 완료하고 알씨 no 씨알 활동을 진행했습니다. 또 국제 캠퍼스의 문제에 대해 작성한 이천십사 와이아이씨 솔루션을 구월 말에 오프라인으로 발행해 국제 캠퍼스 부총장님과의 면담에서도 활용했습니다. 기존의 공약 이외에도 지난 장마 기간 동안 국제 캠퍼스의 누수 사태가 발생하자 유월 십삼일 항의 방문 등을 진행하며 시설 안전평가를 받아내고 제일 기숙사 시동과 언더우드 기념 도서관 아래에 있는 학생 자치 공간을 활성화했습니다. 그러나 동아리나 자치활동을 H 활동으로 인정해주는 에이치 포 개설 공약이나 기숙사 자치회 등의 공약은 실질적인 한계에 부딪혀 원활하게 실행하지 못했습니다. 학생들의 요구와 현실에 맞춰 즉각적으로 공약에 반영하는 적극성과 학생들의 실질적인 생활 증진을 위한 다양한 활동들을 진행해왔다는 점에서 솔루션의 지난 행보는 긍정적이었다고 평가됩니다. YBS NEWS 박지영입니다.
YBS NEWS 단신입니다. 지난 삼 일 우리 대학교 중앙선거관리위원회가 제오십이 대 총학생회 및 제이십육 대 총여학생회 선거 일정을 발표했습니다. 발표문에 따르면 오는 십일 일 여섯 시까지 후보자 등록이 가능하며 입후보자 등록 자격은 네 학기 이상 재학한 선거권자에 한해 주어집니다. 선거 유세는 오는 십이 일부터 이십사 일까지 이뤄질 예정이며 투표기간은 오는 이십오 일부터 이십칠 일까지입니다. 한편 제오십일 대 총학생회 솔루션은 공식 임기가 마무리됨에 따라 총학생회 집행위원회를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체제로 전환했습니다.
우리 대학교와 한국 마이크로소프트사가 지난 삼월 협약을 통해 우리 대학교 교직원 및 재학생에게 오피스 삼백육십오 클라우드 서비스를 무료로 제공합니다. 본 서비스 이용자는 마이크로소프트 정품 오피스의 상위 버전을 최대 열 대의 피씨와 모바일 장치에 다운받을 수 있으며 연세 메일 주소로 오십 기가바이트 용량의 메일 시스템 및 에스엔에스 기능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서비스를 이용하고자 하는 학생은 연세 메일에 접속한 후 환경 설정 화면에서 오피스 삼백육십오 연동을 설정해야 하며 연동 설정 이후엔 연세 메일 주소를 입력하여 오피스 삼백육십오 사이트로 로그인하면 됩니다. 기타 자세한 사항은 우리 대학교 학술정보원 정보통신서비스로 문의하면 됩니다. 당신에게 준비된 명쾌한 해답을 기조로 삼았던 솔루션. 해답을 찾기 위해 많은 노력을 기울였지만 몇몇 부분에선 명쾌한 해답을 가져오지 못해 아쉬움을 남겼습니다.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주 뉴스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